그래서 샘플 1 이거 이미지를 보시면 이제 GIF죠. 좌우로 정신없이 아주 움직이고 있는 개 이모티콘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민수킹입니다. 앞선 두 번의 영상에 이어서 이번에 세 번째로 움직이는 이모티콘 갤탭으로 어떻게 만드는지 작업하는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우선 앞선 두 편의 영상들을 많은 분들께서 좋아해 주시고 많이 시청해 주시고 또 구독도 눌러주셔서 정말 행복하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도 기대에 힘입어서 잘 만들 테니 재밌게 보셨다면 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갤탭으로 이모티콘 만들기 3탄 움직이는 이모티콘을 어떻게 만드는지 관련해서 영상으로 보시면서 자세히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움직이는 이모티콘을 만들기 위해서는 비슷한 동작에, 그러니까 이어지는 동작에 여러 가지 이모티콘이 존재해야 되는데요. 이모티콘 한 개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앞선 두 개의 영상에서 너무 자세하게 말씀드렸기 때문에 제가 기존에 만들었던 이모티콘으로 과정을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개념을 하나 좀 잡고 가셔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내가 달리는 이모티콘을 만들겠다, 어떤 캐릭터가 달리는 이모티콘을 만들겠다 할 때 최초 출발 동작을 원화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원래에 있는 그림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가장 기본이 되는 그림. 출발 시작 자세를 원화라고 부르고, 이어지는 이제 이모티콘 그림들이 있겠죠. 예를 들어 뭐 이런 팔 동작, 이런 팔 동작, 이런 팔 동작. 이게 계속 왔다 갔다 하는 반복되는 동작이 예를 들어 뭐 7개가 있다고 가정을 하면 첫 번째 이제 이런 동작의 원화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2번 동화 1번, 동화 2번, 동화 3번, 동화 4번, 동화 5번, 동화 6번. 이렇게 하면 총 원화까지 해서 7장의 움직이는, 어떻게 보면 이렇게 반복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이제 그 모습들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7장의 이제 연결되는 동작의 그림들을 이어 붙여서 속도를 조절해서 움직이는 이모티콘을 만들 수 있는데요. 이렇게 말씀으로만 설명드리면 좀 자세히 이해하기 어려우실 테니까 제가 만들었던 이모티콘으로 어떻게 작업을 할 수 있는지 좀 더 눈으로 보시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이모티콘 작업을 하고 있는 어플리케이션을 열어주시고요. 여기에서 내가 원화로 지정하고자 하는 그림을 한 가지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있는 제가 최근에 만들었던 이 개 모양 이모티콘으로 한번 움직이는 이모티콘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기본 자세는 이렇게 이제 보시면 왼쪽 다리가, 그러니까 제가 바라봤을 때 왼쪽 다리가 아래에 있고 오른쪽 방향으로 뛰어 오를 수 있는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동작이죠. 그래서 이렇게 이모티콘을 그려주신 다음에 이 이모티콘을 그대로 복사하셔서 복사한 이모티콘을 가지고 요거를 약간 더 오른쪽으로 뛸 수 있게끔 약간 더 오른쪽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음 동작으로 이어지는 예상 동작으로 이모티콘을 변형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지금 저는 굳이 이제 동작을 크게 변형할 필요 없어서 그냥 기울기만 이렇게 바꿔줬잖아요. 근데 제가 아까 달리는 동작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달리는 동작은 이렇게가 뭐 이렇게 된다고 해서 달려지는 게 아니잖아요. 이 팔하고 다리가 같이 왔다 갔다 해야 되는 동작이 있어야 달리는 동작이 완성되기 때문에 저는 지금 이제 간단한 예시를 들어드렸지만 달리는 동작의 경우에는 훨씬 더 그림을 새로 그려야 되는 좀 복잡한 과정이 있을 수 있겠죠. 이렇게 움직이는 이모티콘은 기울기나 아니면은 뭐 동작이나 아니면 사물 주변이 변하는 걸 통해서 원화와 여러 개의 동화를 이어붙여서 만들 수가 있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저는 보시면 지금 이제 기본 동작이 이런 동작이라고 하면 이 동작에서 그 다음 동작, 그 다음 동작, 그 다음 동작, 이제 정점을 찍고 다시 내려오는 동작으로 바꿔야겠죠. 그래서 살짝 기울기를 바꿔서 오른쪽으로, 제가 봤을 때 오른쪽으로 떨어지는 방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완벽하게 착지까지 완벽하게 왼쪽에서 뛰어서 오른쪽으로 착지할 수 있는 이런 동작으로 이모티콘을 움직임을 줬습니다. 만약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왔는데 내가 다시 왼쪽으로 뛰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지금 생각하신 것처럼 내가 처음 1, 2, 3, 4, 5, 6, 7 순서대로 주었던 걸 7번을 기준으로 다시 6, 5, 4, 3, 2, 1 순서대로 주면은 다시 동일하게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갔다가 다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뛰는 순서로, 뛰는 모양으로, 뛰는 애니메이션으로 이렇게 쭉 동작이 이어질 수 있겠죠. 아까 설명드린 달리는 그림으로 한번 예시를 들어볼까요? 내가 달리는 동작을 왼팔이 처음 앞에 간 원화 1번에서 뭐 팔이 두 개가 나란히 일치하게 되는 동화 1번, 동화 2번, 그 다음에 다시 돌아오는 거. 이 돌아오는 건 아까 동화 1번과 동일하니까 또 그릴 필요는 없겠죠. 그리고 다시 왼팔이 앞에 나가는 거. 요거는 원화와 똑같으니까 요것도 특별히 그릴 필요 없겠죠. 그래서 아주 간단한 예시지만 물론 원화와 동화 1번, 2번만 있으면 아주 동일하게 동작으로 계속 달릴 수 있는 이모티콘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림을 다 그려두게 되면 이 그림을 이제 저는 컴퓨터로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물론 이제 핸드폰에도 저는 이제 갤럭시 탭을 쓰고 있는데 갤탭에도 GIF 만들기 기능이 있어요. GIF 기능이 있는데 실제로 GIF로도 만든 이제 예시가 있거든요. 보시면은 이제 제가 최근에 만든 개 모양의 이모티콘 중에서 놀라는 모습의 이모티콘이 이제 그림이 있는데요. 보시면 이게 이제 원화가 되겠죠. 원화 가운데 정지 그림. 그 다음에 점점 더 깜짝 놀라게 되면서 최종 마지막 동화 1, 2, 3, 4, 5, 6, 동화 6번이 되겠죠. 그래서 원화 1개와 동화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로 이루어진 이제 그런 이모티콘인데, 총 이 7개의 이모티콘을 갤탭에서 GIF로 만들기 위해서는 처음 원화를 선택해 주시고 동화를 순서대로 눌러주신 다음에 만들기에서 GIF로 만들면 이렇게 깜짝 놀라는 모습의 이모티콘이 완성이 됩니다. 속도도 사실 조절이 가능해요. 예를 들어 이렇게 하면은 조금 더 약간 오버해서 놀라는 장면을 만들 수 있겠죠. 지금 이제 배경이 검은색이다 보니까 이게 지금 잘 안 나타나는데 배경이 검지 않은 걸로 한번 해볼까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메롱을 하는 이모티콘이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은 처음 1번 원화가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동화가 동화 1, 동화 2, 동화 3, 동화 4, 동화 5번까지 해서 이렇게 총 6장의 이모티콘이 있네요. 요거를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보면은 GIF라면 이렇게 메롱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너무 느리게 되면은 사실 이모티콘 효과가 잘 안 사니까 속도를 좀 높여서 한 10 정도로 하면 너무 빠른가? 9 정도로 하면 약간 약오르는 듯한 이런 개 모양의 이모티콘이 이제 만들어질 수 있게 되겠죠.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저장을 하게 되면 이렇게 움직이는 모양의 이모티콘을 갤탭으로도 만들 수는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렇게 해도 사실 뭐 괜찮긴 하지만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자막을 넣는다거나 좀 더 디테일한 작업이 있거든요. 포토샵으로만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조금 어렵기 때문에 이 영상에서는 이 방법도 물론 소개해 드렸지만 포토샵으로는 어떻게 작업할 수 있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원화와 여러 가지의 동화들을 다 만드신 다음에는 그걸 이제 이메일로 컴퓨터로 옮기셔야겠죠. 뭐 USB로 옮기셔도 상관없고 그런 식으로 해서 컴퓨터로 옮기신 다음에 컴퓨터에서 작업을 한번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지금 1번부터 9번까지, 그러니까 1번이 이제 원화가 되겠고 2번부터 9번까지가 이제 동화가 되는 건데, 그런 식으로 해서 움직이는 이모티콘으로 좌우로 폴짝폴짝 뛰는 개 모양의 이미지를 준비해 봤습니다. 이렇게 9장의 이미지를 이제 이모티콘으로, 움직이는 이모티콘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2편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포토샵을 먼저 실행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포토샵을 켜신 다음에 이제 폭이랑 높이를 조절하시면 되는데, 제가 앞에서 1편이랑 2편에서 이제 그림 그릴 때 팁을 좀 말씀드렸죠. 360 곱하기 360을 카카오톡에서는 원하지만 작업할 때 1080, 그러니까 1080 곱하기 1080으로 하시면 작업하기가 수월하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제 지금 가져온 이제 9개의 파일은 현재 1080 곱하기 1080, 그러니까 가로 1080, 세로 1080의 크기의 이제 이미지들 9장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포토샵도 폭 1080, 높이 1080에 해상도 72로 맞춰놓고 화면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9장의 사진을 전부 드래그해서 포토샵에 넣어주면은 엔터 한 번씩 누를 때마다 자동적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9장의 사진이 다 들어왔습니다. 좀 징그럽네요. 다 꺼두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오른쪽에 이 눈 모양 보시면 이제 이미지를 껐다 폈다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삭제하시는 건 아니고. 자, 배경을 투명하게 만들어 놓으시고 1번 이미지 보이고 2번 이미지 보이고, 자, 위에 다 보이겠죠? 자, 이 상태에서 어떻게 움직이는 GIF를 만들 수 있는지 아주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 잘 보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우선 또 자막을 넣으실 분들도 있으니까 자막도 하나 같이 넣어 보겠습니다. 여기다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레이어를 하나 추가해 주시고 텍스트도 예쁘게 하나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텍스트는 뭐라고 할까요? 개니까 개 넣고 신남 이렇게, 개는 색상을 이 개 색상으로 바꿔주시고 신남 색상은 뭐 검은색으로 아니면 흰색으로 바꿀까요? 검은색으로 바꿔도록 하겠습니다. 검은색으로 바꿔두시고 꽤 귀여운 폰트네요. 이렇게 됐고, 이 상태에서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제가 복습을 하자면 이 획에서 획을 좀 추가해 주시면 좀 더 귀엽게 보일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획을 이렇게 하나 추가해 주시고, 그럼 이제 개신남이 이제 오게 되고 위치는 그냥 클릭하셔서 이렇게 아래 위 또는 좌우로 움직이시면 됩니다. 이렇게 개신남 이 자막이 맨 위에 상단에 위치해 있고, 조심해야 하셔야 할 건 자막이랑 그림이랑 겹치면 안 되겠죠. 그래서 가장 높이 점프하고 있는 그림이 혹시 개신남과 닿고 있지 않은지, 지금 보시면 역시나 아니나 다를까 닿고 있죠. 그래서 이럴 때는 자막 크기를 좀 줄여주시면 되겠죠. 자막 크기를 지금 240으로 되어 있는데 이걸 한 뭐 180 정도로 줄여 보겠습니다. 뭐 예시니까요, 어차피. 줄이면 이제 가장 높이 점프하고 있는 그림과도 겹치지 않고 닿지 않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시 원래 꺼주시고 이제 1번부터 천천히 만들으시면 되는데요. 여기 상단에 창이라고 적힌 데가 있어요. 포토샵 맨 상단에 보시면 뭐 파일, 편집, 이미지, 레이어 쭉쭉쭉 나와 있다가 창 끝에서 오른쪽에 두 번째 창이라고 나와 있는데, 창에서 보시면 여기 타임라인이라는 도구가 있습니다. 타임라인이라는 도구를 클릭해 주시면 밑에 작은 창이 생겼죠. 여기 창에 보시면 프레임 애니메이션을 만들 건지 아니면 비디오 타임라인을 만들 건지 되어 있는데, 이모티콘 작업은 프레임 애니메이션입니다. 그래서 프레임 애니메이션 만들기를 클릭해 주시고 요 프레임 애니메이션 만들기를 한 번 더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원화, 그러니까 가장 기본이 되는 그림이 1번으로 지금 들어가 있는 게 아마 보이실 거예요. 여기 이렇게 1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추가해 주실 때는 여기 보시면 오른쪽 끝에서 두 번째 더하기 모양이 있거든요. 이 더하기를 눌러주시면 똑같이 복제가 됐죠. 근데 똑같이 복제가 되면 안 되는 게, 우리는 원화 다음에는 동화 1이 나와야 되니까 1번 이미지를 꺼두고 2번 이미지, 그러니까 동화 1이죠. 여기선 2번이 이제 동화 1이잖아요. 보시면은 이게 1번이 원화고 2번이 동화 1이죠. 그래서 동화 1을 보는 거를 눈 모양을 클릭해 주시면 이제 1번하고 2번하고 이렇게 달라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대로 더하기를 누르신 다음에 2번을 꺼주고 3번을 켜고 또 더하기를 눌러준 다음에 3번을 끄고 4번을 켜고 이런 식으로 해서 모든 원화와 동화들을 프레임 안에, 프레임 애니메이션 안에 이렇게 넣어 주실 수 있습니다. 한번 끝까지 해볼게요. 8번까지 됐고 9번까지. 자, 근데 참고로 좋은 점은 특별히 텍스트는 건들지 않았는데도 텍스트는 보시면 다 이렇게 입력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죠. 텍스트는 이제 우리가 항상 켜둔 상태니까 다 자동적으로 입력이 되어 있는 상태인 거예요. 그럼 1번부터 9번까지 모든 원화와 동화가 지금 다 들어가 있는 상황인데 요 원화와 동화를 이제 움직이게 만들어 볼게요. 전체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 1번을 클릭하신 상태에서 Shift 9번 클릭하시면 전부 다 선택이 되었죠. 요거를 이제 초를 한 0. 몇 초 해볼까요? 0.08초로 한번 해볼까요? 한 상태에서 0.08초로, 그럼 이제 0.08초 뒤에 이 이미지가 넘어간다는 뜻이에요. 그럼 이 상태에서 이 재생 버튼, 스페이스바 누르셔도 되긴 하는데 재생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좌우로 왔다 갔다 신나서 점프하고 있는 개 모양의 이모티콘을 만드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나는 조금 더 다이나믹 하겠다 하면은 이제 뭐 텍스트도 껐다 켰다 기능을 반복해서 뭐 4번에는 넣고 뭐 5번에는 빼고 다시 6번에는 넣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텍스트도 깜빡깜빡하게 될 거고, 아니 나는 좌우로 움직이게 하고 싶다 하시면은 뭐 1번에서는 맨 끝에 붙이고 2번에서는 살짝 오른쪽, 3번에서는 중앙, 4번에서는 좀 더 오른쪽, 5번에서 오른쪽 끝. 그래서 이거를 왔다 갔다 반복할 수 있게끔 하시면은 자막은 이렇게 움직이는 상태에서 이모티콘은 좌우로 점프하고 있는 이런 식으로 이모티콘을 만드실 수 있게 되겠죠. 지금 보시면은 이제 조금 느리니까 좀 심심하니까 이걸 조금 더 빠르게 움직여 보겠습니다. 다시 여기 화살표를 눌러서 기타 0.06초로 해볼까요? 그러면 조금 더 빨리 정말 신나하는 것 같죠? 이렇게 신나는 모습으로 이모티콘을 만드실 수 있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제 저장하실 때는 이제 다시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멈추게 해놓고 파일 내보내기. 제가 2탄에서 말씀드릴 때 웹용으로 저장으로 하라고 말씀드렸죠. 이번에도 웹용으로 저장을 하시면 되고요. 웹용으로 그 전에 중요한 걸 안 했네요. 지금 이미지가 1080 곱하기 1080이죠? 요거 이모티콘 내실 때는, 카카오톡에 내실 때는 반드시 360 곱하기 360으로 바꿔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동일하게 그냥 1번부터 9번까지 쭉 선택해 준 상태에서 이미지 크기를 360으로 줄여주시면 전부 다 아주 편하게 동일하게 360 곱하기 360 사이즈로 줄어들어서 이렇게 점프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게 됩니다.
이제 크기도 바꿨으니까 저장만 하면 되겠죠? 이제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파일에서 내보내기, 웹용으로 저장해서 이번에는 PNG로 저장하시면 안 되죠? 저번에는 이제 움직이지 않는 이모티콘은 이제 PNG였지만 움직이는 이모티콘은 GIF로 만드셔야 되는데, 보시면 여기서 GIF 눌러주시면 자동적으로 GIF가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있어요. 카카오톡을 제출하실 때는 움직이지 않는 이모티콘은 반드시 바탕화면이 투명하게 내라고 하셨죠. 그게 맞는 거고요. 그런데 움직이는 이모티콘을 제안하실 때에는 반드시 투명도를 이렇게 꺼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불투명하게 흰색 바탕으로 이모티콘이 움직일 수 있게 해야 되는데, 중요한 거는 움직이는 이모티콘은 총 24개를 제한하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움직이는 거는 3개만 만드시면 되고 21개는 움직이지 않은 상태로 제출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21개는 배경이 투명하게 저장을 하시면 되고 움직이는 3개의 샘플은 반드시 바탕화면이 이렇게 흰색으로, 그러니까 불투명하게 이모티콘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GIF로 저장하신 다음에 바탕 배경도 이제 하얀색으로 바꿨다면 크기 360 곱하기 360인 거 확인하시고 저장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장하는 폴더 위치는 아까 이제 샘플 놓는 폴더에 같이 저장해 볼게요. 샘플 1 해서 GIF로 저장해 보겠습니다. 저장 확인 눌러주면은 이제 저장이 되어 있겠죠. 마찬가지로 포토샵 파일도 동일한 폴더에다가 저장을 해 두시면 다음번에 혹시 수정 작업 같은 걸 할 때 편하게 작업을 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또 샘플 1 해서 저장을 해놓고 확인 누르고 꺼주시면 이제 이렇게 샘플 1 이모티콘과 샘플 1 포토샵 파일 그리고 원화와 여러 가지의 동화가 이렇게 같은 폴더에 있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샘플 1 이거 이미지를 보시면 이제 GIF죠. 좌우로 정신없이 아주 움직이고 있는 개 이모티콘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3개, 움직이는 거 3개, 그리고 움직이지 않는 모양으로 21개 만드셔서 총 24개를 카카오톡 이모티콘 제안하기에다가 제안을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제안 넣는 방법은 제가 2탄에서 설명 자세하게 드렸으니까 굳이 또 안 드릴게요. 2탄 영상 참고하시면 되고, 이렇게 움직이는 이모티콘 영상 작업을 하시면 아마 잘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림 실력에 상관없이 좋은 아이디어만 있으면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저도 계속 시도하고 있는 입장이지만 어쨌든 간에 이제 같이 시도하게 되는 입장으로서 그림 실력에 너무 이제 만족하지 못한다고 해서 하고 싶은 도전을 미루지 마시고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면 한번 같이 재밌게 도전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움직이는 이모티콘 관련해서 제작 방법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꼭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너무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민수킹이었습니다.